일 장. 처음 들은 이야기. 경희는 이모부에게서 김상사 이야기를 처음 들었다. 군인인데 아내를 병으로 먼저 떠나보냈대. 아들만 셋이야. 중학생, 초등학생, 그리고 막내 여섯 살. 그 얘기를 듣는 순간 경희는 잠시 멈칫했다. 새 아이, 홀아비, 군인. 어쩌면 자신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길 같았다. 스물아홉, 아직 시집 한 번도 안 간 처녀에게 이건 감당하기 벅찬 무게로 보였다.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 한쪽에서 파문이 일었다. 그 아이들은 엄마가 없구나. 이 장. 첫 만남. 찻집에서 마주한 김상사는 무뚝뚝했지만 눈빛만은 깊었다. 경희는 그날 밤 일기를 썼다. 군인다운 사람. 하지만 그 사람보다도 새 아이라는 존재가 마음에 남는다. 며칠 후 용기를 내어 그 집을 방문했다. 문이 열리자마자 막내 재순이 뛰어나와 외쳤다. 누나야? 그 순간 경희는 웃음을 터뜨렸다. 그래, 누나야. 짧은 인사였지만 그녀의 가슴속에 따뜻한 무언가가 내려앉았다. 그날 밤 경희는 또다시 일기에 적었다. 나는 아이의 눈에서 엄마를 찾았다. 아마 이 길을 가게 될지도 모르겠다. 삼 장. 결심. 주변에서는 모두 만류했다. 네가 왜 고생길로 들어가니? 처녀가 굳이 너보다 좋은 혼처 많아. 경희는 조용히 대답했다. 혼자 사는 길도 편안한 길도 있어요. 하지만 그 집 아이들이 나를 보던 눈빛, 나는 그걸 잊을 수 없어요. 마지막 결심을 굳힌 건 막내 재순이 던진 한마디였다. 누나, 또 놀러와. 엄마처럼 같이 있어줘. 그날 밤 경희는 기도했다. 하느님, 제게 주어진 길이 이 길이라면 저 아이들의 엄마가 되게 해주세요. 사 장. 결혼과 새로운 삶. 결혼식은 소박했다. 하객도 많지 않았다. 하지만 경희의 손은 세 아들의 작은 손과 이어져 있었다. 처음 몇 달은 쉽지 않았다. 첫째 봉원은 어색한 눈길을 보냈고, 둘째 재용은 친엄마도 아닌데 라는 말을 툭 내뱉기도 했다. 경희는 상처받았지만 꾹 참았다. 대신 매일 아이들 도시락을 챙기고 밤새 옷을 꿰매며 숙제를 봐주었다. 난 엄마가 아니어도 괜찮아. 대신 내 곁에 있는 사람이 될게. 조금씩 아이들의 마음이 열렸다. 첫째는 공부 고민을 털어놓았고, 둘째는 아픈 날 그녀 손을 잡았다. 막내는 아예 그녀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. 오 장. 가족이 되어가는 길. 몇 해가 흘러 아이들은 하나둘씩 자라났다. 첫째 봉원이 사관학교에 합격했을 때 그는 제일 먼저 경희에게 전화를 걸었다.
엄마, 저 해냈어요. 그 한마디에 경희는 눈물이 쏟아졌다. 둘째 재웅이 병으로 제대했을 때 경희는 말했다. 괜찮아. 너는 이미 충분히 강했어. 이제 네 길을 찾으면 돼. 막내 재순이 사관학교에 들어갔을 땐 경희는 속으로 중얼거렸다. 처음 내 마음을 움직이게 했던 아이 결국 이렇게 자라났구나. 육 장. 어느 저녁. 온 가족이 모여 앉은 저녁. 밥상 위엔 여전히 소박한 반찬. 덕호가 잔을 들며 말했다. 경희, 당신이 아니었다면 이 집은 버티지 못했을 거야. 봉원이 곧장 맞장구쳤다. 맞아요. 엄마가 우리 살렸어요. 재웅도 고개를 끄덕였다. 저도 그래요. 막내 재수는 장난스럽게 외쳤다. 가족은 낙하산이잖아. 떨어져도 살려주니까. 모두가 웃음으로 번졌다. 경희는 그 웃음을 바라보다가 속으로 기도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저를 이 집으로 보내주셔서. 칠 장. 끝. 경희는 종종 생각한다. 내가 선택한 길은 쉽지 않았지만 가장 값진 길이었다. 처녀였던 그녀는 이제 세 아들의 엄마였고 한 군인의 아내였다. 그리고 무엇보다 한 가정을 다시 살려낸 사람이었다.